양은 수와 단위를 사용해 나타냅니다. 여기서 단위는 길이, 부피, 무게 등을 잴 때의 기초가 되는 일정한 기준이 되는 것으로 수의 속성을 명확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여기 선분이 하나 있는데요. 이것을 자로 측정하였더니 10cm였다고 가정해 봅시다. 10cm라는 양은 cm라는 단위를 가진 길이의 크기가 10인 것을 의미합니다. 즉, cm라는 단위를 통해 이 수치가 길이라는 속성을 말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양을 이해하고 측정하기 위해서는 단위에 대한 이해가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단위는 측정을 위한 수단이 되기 때문에 정확하고 정밀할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단위들은 처음부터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수를 세고 표기한 과정처럼 반복된 시도와 시행착오 그리고 공동체 간의 타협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단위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이해하기 위해 측정이 시작된 시점부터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이번 시간에는 초창기에 측정이 왜 필요했는지, 측정 단위의 기준을 무엇으로 하였는지, 측정을 위해 어떤 도구를 사용했는지, 그 도구로 인해 단위의 크기를 어떻게 정하였는지 몇 가지 예를 들어 살펴보고자 합니다. 인류가 언제부터 측정을 하고 단위를 사용하기 시작하였는지 정확한 시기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1만 년 전 이후 인간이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제한된 구역에서 집단 생활을 하게 되었고, 이후 활동 영역을 확장하여 사회가 발전하게 되면서 측정이나 측량을 위한 단위의 필요성도 절실했을 것이라 추측됩니다. 왜냐하면 농사를 지은 초기에는 수확한 농작물들을 공평하게 분배해야 하는 문제가 있었고요. 이후 농작물을 비롯한 가축이나 가죽, 바늘과 같은 다른 부락에서 생산한 물건을 물물 교환할 때에도 기준 단위와 그에 합당한 도구가 필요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물건을 잴 때 기준이 되는 단위는 어떤 것부터 만들기 시작했을까요? 처음 인간이 만든 단위의 시작은 도량형이라 합니다. 도량형에서 도는 길이, 량은 부피, 형은 무게를 의미하는데요. 도량형이란 길이, 부피, 무게 또는 자, 되, 저울과 같은 측정 도구를 모두 총칭하는 말입니다. 도량형은 문화의 발달과 더불어 세분화되었고 현재는 도량형을 길이, 부피, 무게를 포함한 모든 물체나 상태의 양을 헤아리는 행위 또는 단위를 아우르는 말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단위는 흔히 길이, 부피, 무게를 재는 방법인 도량형의 기준을 말하고 측정이 시작되면서 필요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단위는 어떤 도구와 기준으로 만들어졌을까요? 요즘이야 자나 저울과 같은 도구로 길이나 무게 등을 쉽게 잴 수 있지만 처음부터 이러한 도구가 있진 않았습니다. 인간이 최초로 사용한 측정 도구는 신체의 일부였습니다. 처음에는 손, 발로 시작하다가 팔, 걸음, 머리카락, 손톱 등 다양하게 이용하였습니다. 이후에는 쌀, 옥수수, 보리, 캐럽과 같은 곡식과 열매와 같이 주변에서 구하기 쉽고 단단한 것들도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각 국가의 언어가 다양하듯 단위 또한 국가마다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되었는데요. 이 중 신체를 이용하여 만든 단위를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하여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고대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에서 기원한 큐빗, 디지트, 팜, 스팬이고, 두 번째는 고대 그리스와 로마에서 기원하고 영국에서 많이 사용되는 피트, 인치, 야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국에서 기원한 자, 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이번 시간에는 첫 번째인 큐빗, 디지트, 팜, 스팬을 말씀드리고 두 번째와 세 번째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량형을 사용한 최초의 국가는 고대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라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팔꿈치부터 가운데 손가락 끝까지의 길이를 기본 단위로 사용하였고 그 단위를 큐빗이라 불렀으며 기록상 가장 오래된 단위이기도 합니다. 큐빗은 고대 시대부터 근대까지 서양과 근동지방에서 오랫동안 사용되어졌습니다. 즉, 팔과 손을 이용해 만든 큐빗이 사용되고 서양까지 전파되면서 서양에서는 신체를 더욱 다양하게 이용하여 단위를 확장시켰습니다. 그러나 시대와 지역에 따라 그 길이는 조금씩 달랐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통상적으로 1큐빗의 기준은 당시 통치했던 파라오와 같은 권력자의 신체를 표준으로 측정하였기 때문입니다. 서양인들이 사용한 단위로는 디지트, 팜, 스팬 등이 있는데요. 이 단위들은 모두 큐빗의 기원을 둔 단위입니다. 먼저 스팬은 손가락을 벌렸을 때 엄지손가락 끝에서부터 새끼손가락 끝까지의 길이를 말하는데요. 스팬은 큐빗의 반, 즉 1큐빗은 스팬의 2배가 됩니다. 팜은 엄지손가락을 제외한 네 손가락의 너비를 가리킵니다. 팜을 3배 하면 1스팬이 된다고 합니다. 즉 1스팬은 3팜이 됩니다. 디지트는 성인 손가락 한 개의 폭과 같으므로 디지트를 4배한 길이가 1팜이 됩니다. 이를 정리하면 1큐빗은 2스팬이 되고 2스팬은 6팜, 6팜은 24 디지트가 됩니다. 참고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인체 비례라는 그림은 고대 로마의 기술자이자 건축가였던 마르쿠스 비트루비우스 폴리오의 건축술에 대하여라는 건축학 논문을 보고 표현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그림을 잘 보시면 디지트, 팜, 스팬, 심지어 피트 등의 다양한 길이 단위들 간의 관계가 표현되어 있다고 합니다. 정리하면 농업이 시작된 이래 문명이 생기고 사회가 발달하면서 길이, 면적, 부피 등을 중심으로 측정도구와 단위가 만들어졌는데요. 이때 초기의 측정도구는 신체의 일부를 주로 사용하였습니다. 그런데 국가마다, 심지어 한 국가에서도 시대마다 단위 기준이 제각각이었는데요. 초기에 신체를 이용하여 단위를 만든 국가는 크게 고대 이집트, 메소포타미아, 로마, 그리스, 중국으로 구분하여 그들이 사용한 단위를 일부 소개하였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첫 번째인 큐빗, 디지트, 팜, 스팬을 말씀드렸습니다. 나머지 피트, 인치, 야드와 자, 처, 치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